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회원을 제압하는 PT 트레이너. 트레이너가 회원을 제압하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혔는데요. 회원님이 배달음식을 시켜먹다 걸려서 트레이너가 제압하고 주문 목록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 중범죄자 잡는 기분인데 제자를 엄하게 가르치는 참 스승이시네요. 주변 사람들 관심도 없는 게 졸라 웃기네. 능청스런 연기의 비밀. 남성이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 거기를 세게 얻어맞는데요.
María Luisa, no te mueras, por favor.
남자의 계란을 갈아 넣은 연기였습니다. 하지만 엠지가 나서 다시 한다면 피눈물도 날 수도 있겠는데요. 누워있어야 할 사람이 바뀐 것 같은데. 잘 세우는 여자. 도대체 저기에 어떻게 차를 세운 거죠? 심지어 안 다치고 길에 나와 있네요. 이 정도로 잘 세우는 거라면 에이스 선수인 게 분명합니다. 차 저렇게 세우고 몸 멀쩡할 자신 있는 사람 있냐? 우산 구매 후기. 손에 들고 있던 작대기가 원래는 우산이었다고 하는데요. 저기 멀리 날아가는 게 우산 데칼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광공 어찌하여 목만 오셨어? 인가요? 저기 유에프오인가 뭔가 크거냐? 빡빡이. 군대 가는 동생을 뒤에서 불러보는데요.
야, 빡빡이!
네, 부모님들은 그냥
빡빡이다, 씨.
빡빡이들이 단체로 돌아봤습니다. 옆을 둘러봐도 빡빡이가 아닌 사람이 없네요. 다들 몸 조심히 다녀오길 바랍니다.
야, 빡빡이!
네, 부모님들은 그냥
찔려서 다 돌아보는 거야? 강제로 소개팅 시켜주기. 휠체어를 타는 친구에게 강제로 소개팅을 시켜줘봤는데요. 강제적인 소개팅에 많이 당황해 보이는데 밥상을 차려줘도 아무것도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네요.
소개팅은 아픈 다리도 낫게 하는 만병통치약인가 봅니다. 여자들은 아무도 관심 없었다고 한다. 보복운전하는 대형 트럭. 뒤에서 경적 좀 울렸다고 길을 막고 차에서 내리는 대형 트럭 기사인데요. 차에서 내려서 성질을 부리려고 하나 본데 알고 보니 검정차는 남행순찰차였습니다. 산지직송으로 과태료를 물게 생겼네요. 뒷차는 꿀잼각이네. 현지인들만 아는 지름길 특징. 그 지역 토박이들만 알고 있는 진짜 지름길은 내비에는 알려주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 지름길은 내비에 나와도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 밖에서 보면 그냥 물 위를 떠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조심스럽게 계속 가다 보니 목적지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만약 외지인이 간다면 황천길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지름길이 황천길이랑 비슷한 뜻인가? 이건 누구 잘못? 강아지에게 원반을 던져주는데요. 이건 잘못 던진 주인의 잘못일까요? 못 잡은 강아지의 잘못일까요? 끝까지 원반을 보고 있는 강아지 모습이 대견스럽네요. 떨어지면서 주마등이 스쳤을 듯. 내가 연애 못하는 이유.
연애 못하는 이유를 알았다. 난 내가 서른 넘어서까지 연애를 못하는 게 이기적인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여사친들이 절대 아니라고. 넌 이기적이지 않다고. 얼굴이 빻아서 그런 거라고 그러더라.
이거 제가 쓴 글 아니에요. 정말 아닙니다.
시작도 못한 거에 제일 큰 원인은 외모가 맞음. 감옥 가는 사람 놀리고 튀기. 범인을 운송하는 차량을 발견했는데요.
<laughs> They got you, sucker. <laughs> Fucking loser.
아주 야물딱지게 놀려줬네요. 이래서 영화에서 범죄자가 복수를 위해 탈옥하는가 봅니다.
<laughs> Fucking loser.
리액션 성능 좋네.
전투에서 꼭 필요한 병과. 군악대는 군인들의 사기를 높여주기 때문에 전쟁에서 필수적인 병과인데요. 전투가 일어났을 때는 참여한 사람들의 자신감과 흥을 깨워주기도 합니다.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입니다. 역시 일할 때는 노동요만큼 좋은 게 없네요. 버프 걸어서 사기 올리는 거 중요하지. 몸무게를 속이면 안 되는 이유. 번지점프를 뛰기 전에 안전요원이 몸무게를 물어보는데요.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민망해서 속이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줄의 길이 조절을 잘못해서 인간 샤브샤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 티백 폼 미쳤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